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에게 다행스럽게 적정 의견이 나왔습니다. 감사보고서가 나왔죠? 네, 적정 의견이 나오면서 자, 감사보고서 지연이 완벽히 이제 해소가 됐습니다. 자, 주가 자체는 이제 장 마무리가 되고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5%로 물론 마무리가 됐습니다만은, 자, 이 건의 재료가 시세를 급변화시킬 가능성이 좀 있죠. 다만 이제 지금 수급 흐름을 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로봇 섹터의 움직임, 이런 부분 좀 checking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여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의 매집을 할 수 있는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휴림로봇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어려움을 줬던 휴림 로봇이 살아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응원의 덕이 아닌가 싶어요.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정보 취득해서 제대로 매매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뭐 휴림 로봇은 제가 영상 계속 드릴 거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들은, 응원 주시는 부분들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보고서가 적정으로 나왔어요. 그럼 뭐 볼 거 없죠. 일단 적정 못 될 것 때문에 내렸던 부분은 만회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물론 최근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주가 봐서 이제 아시겠지만 로봇주들이 좀 조정입니다. 지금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그러니까 휴림도 그 영향은 받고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감사 보고서, 네, 이 건의 영향이 암묵적으로 좀 작용이 된 것 같아요. 삼부토건 건도 그랬고요. 하지만 뭐 삼부토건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확실하게 매듭이 지어진 걸로 일단 봐야 되겠죠. 예전에 기사들 나온 거 보셔서 아시겠고, 그리고 감사 보고서에서도 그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었던 것으로 봐가지고는 상당히 일단 그 리스크에서 좀 벗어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글쎄요, 뭐 이 건에 대한 얘기가 또 S그룹하고 그 연관성이 또 나올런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일단 그걸 잊어버리는 게 좋겠고요. 하시라도 이런 건에 대한 재료나 또는 수급이 갑자기 이상이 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물론 수급을 점검을 드릴 거지만 여러분들은 항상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 계시는 것이 순간적으로 변동을 하기 쉬운 휴림 로봇의 매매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꼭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텔레그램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앞에다가 그 휴림 로봇 이라고도 추가해서 써주시는 게 좋겠죠. 휴림로봇 입장. 네. 자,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수급 흐름이라는 거는 가변적이거든요. 지금 우리가 보셨다시피 외인들이 이틀째 순매수를 했는데, 자, 외인들이 이거 이미 적정 의견 나올 거 알고 있었나요? 네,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외인들의 이틀 연속 순매수가 일단 눈에 띄고요. 신한증권에서 매수를 강하게 했어요. 삼성도 강력한 매수의 동반자로 나왔네요. 자, 그래서 지금 휴림로봇 관련해서 일별로 보면 여기서 또 샀으니까 신한증권이 팔고 사고는 하지만 강한 매수가 일단 눈에 띄고요. 삼성 같은 경우도 창고 동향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수급 동향은 제가 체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핵심은 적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내렸던 흐름이 반전하는 흐름이 강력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2% 정도 올라서 우리 기대보다 좀 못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간에는 시간이고요. 정규장은 정규장입니다. 정규장에 우리가 좀 더 비중을 둬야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제가 볼 때는요, 지배구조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면피를 어느 정도 받은 거죠. 지금 감사보고서가 적정으로 나왔다는 것은 삼부토건 건도 그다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는 게 나온 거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휴림이 일단 자금이 많기 때문에 이 자금으로 좋은 쪽으로만 쓰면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패턴이 발생하는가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한 1200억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자금을 사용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타 법인 같은 경우 매도가 좀 많았죠. 27만 주 매도가 나올 때도 있었는데 주가가 이건 올라가면 해결이 돼요. 그러면 기타 법인 매도가 줄어듭니다. 내려갈 때 오히려 기타 법인 매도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기타 법인을 너무 지금 현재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여하튼 V자 반전파의 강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지켜보면서 오늘 이후 상황에서 제가 코칭을 계속 드릴 거예요. 여러분께서는 꼭 저와 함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휴림 로봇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꼭 하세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앞에 종목명 휴림 로봇 입장 막 이렇게 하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하튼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일단 같이 머리 맞대고 그 다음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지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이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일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